불을 던지러 왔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에 온 것이 처음에는 평화를 가져오지 않을 줄 아셨다. 먼저 그것은 분열과 분쟁과 핍박과 피 흘림을 불러와야 한다. 예수님은 불을 땅에 던질 목적으로 세상에 오시지는 않았지만 결국에는 결과가 되었다. 불세례는 평화의 왕을 영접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상징한다. 구세주로서 예수님의 오심은 그의 사명에 헌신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심판을 의미한다. 예수님은 불로 불신자들을 심판하실 준비가 되어 있음을, 그 일을 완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낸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인류를 위한 구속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로 가야 한다는 엄청난 압박감을 갖고 계셨다. 수치와 고난과 죽음이 그분에 대한 아버지의 뜻이었으며 예수님은 그 뜻에 순종하기를 심히 원하셨다. 예수님은 자신이 온 것이 당시에는 땅에 화평을 가져다 주지 않을 것을 잘 아셨다. 제자들은 평화로운 메시아 왕국을 건설할 왕으로 예수님을 보았지만 불행하게도 현실은 그렇지 못했다. 오히려 거룩한 분열의 왕, 분쟁을 일으키려 오신 분이 예수님이셨고 그것은 가장 가까운 가족에까지도 해당됨을 분명히 나타내셨다. 고상한 중립은 있을 수 없었고 헌신하거나 반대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만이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길이다. 하나님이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 선택하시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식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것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말씀을 온전히 믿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임과 기회를 동시에 주셨다. 우리는 최선의 지혜와 신실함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식으로 그 기회를 선용해야 한다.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들 가운데서 계신다는 사실. 그러나 그들은 형벌의 때를 알지 못했다. 그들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했다. 만일 그들이 거절한다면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이다. 그러면 유죄로 드러나게 되고 믿지 않음으로 인해 정죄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영원히 형벌에 던져질 것이다. 그들은 홀이라도 남김없이 갚을 때까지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갈릴리 사람들이 성전에서 빌라도의 로마 군민들에 의해 학살당한 사건이었다. 갈릴리 지방에는 반로마 정부 게릴라 운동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었다. 어느 날 갈릴리 사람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빌라도의 군인들이 들이닥쳐 갈릴리 사람 몇 명을 그 자리에서 학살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학살 사건으로 죽임을 당한 갈릴리 사람들을 정죄하는 생각이 있었다. 자기들이 이 재난에서 면제된 것은 자기들이 죄가 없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남을 지나치게 비판하고 자기를 지나치게 정당화하는 못된 성품을 지니고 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잘못된 생각을 시정해 주시기 위해 최근에 일어난 망대 사건을 예로 들면서 말씀하셨다. 우리는 남을 쉽게 비판하는 말을 삼가하고 모든 책임과 죄를 남에게 전가하는 잘못된 습관을 버려야 한다. 예수부에서 망대 사건은 예루살렘 동남부에 서 있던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면서 졸지에 십팔 명이 생명을 잃음은 사건을 말한다. 예수님께서 망대 사건으로 죽은 사람들이 특별히 죄가 많았기 때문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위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다는 공의의 원리를 보여주기 위한 본보기로 죽임을 당했다고 말씀하였다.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 재난의 사건을 보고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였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민족적 재난의 사건을 주시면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그 사건을 보고 깨달음을 가지고 회개하시기를 원하신다. 민족적 사건에 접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먼저 심각한 깨달음을 가져야 하겠다. 주님의 도건의 말씀에 겸허하게 귀를 기울이며 깨달음을 가져야 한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을 줄 아느냐? 온 국민과 온 교회가 심각한 각성을 가져야 하겠다. 그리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해야 하겠다. 회개하는 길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다. 회개는 슬퍼하는 마음으로 생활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이다. 죄와 세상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다.